자, 다음 중 옳은 것은 되어 있습니다. 원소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는 거죠. 1번부터 봐주시면은 집합 봐주시면 되겠고요. 어떤 집합이냐면 중괄호 안에 공집합이랑 똑같이 생긴 낚시찌를 원소로 갖고 있는 집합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0개가 아니라 1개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의미로 이제 문제를 낸 거겠죠. 만약에 문제가 이렇게 나왔으면은 0개가 맞아요. 그렇죠? 이렇게 돼 있었으면 0개가 맞는데 중괄호가 쳐져 있기 때문에 얘는 공집합이 아니라 공집합이랑 똑같이 생긴 낚시찌를 원소로 갖고 있는 집합이다. 요거랑 헷갈려서 1번을 선택해라 라고 낚시를 하고 있는 거다라는 겁니다. 자, 2번입니다. 자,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거죠. 중괄호 안에 3이 들어가 있고 4가 들어가 있고 5가 들어가 있으니까 다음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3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2개가 되는 거죠. 그러면 빼면 3이 아니라 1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3, 4, 5에서 4, 5를 빼는 거니까 3이 나오는 거야. 낚여라 하면서 문제를 낸 거다라는 거죠. 낚이면 안 되겠습니다. 자, 3번 계속 보도록 하죠. 집합이고요. 그 안에 원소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오, 그래서 봤더니 2가 적혀 있긴 2가 적혀 있는데 중괄호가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그럼 얘는 집합이죠. 두 개 뭐 이런 거랑 전혀 상관이 없어요. 예, 그래서 3번도 틀린 거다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자, 4번입니다. 3 빼기 1입니다. 3 빼기 1은 2죠. 근데 여기는 1이 있잖아. 그래서 달라 보이긴 하지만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것은 이 집합 안에 들어가 있는 원소의 개수다라는 거죠. 우리가 관심 있는 것은 이 집합 안에 들어가 있는 원소가 같냐 다르냐 지금 그걸 보려고 하는 게 아닌 거지. 이 집합 안에 들어가 있는 원소가 몇 개냐. 얘도 한 개고 얘도 한 개다. 그래서 같다라는 거. 그래서 얘는 틀린 척을 하고 있지만 알고 보면 옳은 것이다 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5번은 10보다 크고 100보다 작은 5의 배수가 몇 개냐라는 건데 5부터 100까지 5의 배수를 세알려 본다라면 20개가 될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 5도 빼냈고 10도 빼냈고 100도 빼냈잖아요. 그래서 3개를 빼낸 거기 때문에 20개인데 20개에서 3개를 빼서 17개가 돼야 된다. 근데 18개라고 했으니까 틀린 거다라는 거. 자, 옳은 것은 옳은 이유를 알아야 되겠고 틀린 것은 왜 틀린 건지까지 확인하시면서 문제 꼭 마무리 하시길 바랍니다.